강도 만나가지고 죽었다가 3일 만에 깨어났어. 그래가지고서 하나님 만나가지고 그때서부터 새벽기도를 다니는 게 40년 되었어. 기도를 안 하면 살 수가 없어. 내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자리 지키게 해달라고 애쓰지.
그러면서 그 믿음을 배워야 이 말씀을.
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데 여기가 너의 베델이라고 하시면서 이 대성전을 기도로 꽉 채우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매일 성전에 기도와 예배를 쌓는다는 마음으로 겟세마네 예배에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한 10년 전에 기도했던 내용이기도 한데요. 저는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고 또 기도하면서 일평생 메시아를 기다린 그 안나를 묵상하고 되새김하면서 저도 그런 마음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대할 적마다 정말 예수님 대하듯이 항상 인사하고 그런 마음으로 추우나 더우나 항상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제가 한 20년 조금 더 넘게 지금 주창교사를 하고 있습니다.
글쎄, 교사 시작한 지는 거의 21년차 됐고요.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. 하나님께서 초등부의 교사로 이렇게 불러주셔서 무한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.
우리 교회에서 27년 동안 성가대에 있었는데 이 찬양이 끝까지 성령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 마라나타, 언제 오실지 모르는 우리 주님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러나 그날까지 정말 열심히 찬양으로 답해드리고 늘 주님 사랑 가운데 살겠습니다.
예수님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고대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오실 것을 기대합니다.
나의 구원자 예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
예수님 제 이름 아시죠? 마라나타.
마라나타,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
마라나타!
메리 크리스마스!